2022년 4월 23일 부활 8일 축제 토요일. 제1독서 사도행전 4장 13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유다 지도자들과 원로들과 율법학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의 담대함을 보고 또 이들이 무식하고 평범한 사람임을 알아차리고 놀라워하였다. 그리고 이들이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사람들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다. 그러나 병이 나은 사람이 사도들 곁에 서 있는 것을 보고는 아무 반박도 하지 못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사도들에게 최고의회에서 나가라고 명령한 다음 저희끼리 의논하며 말하였다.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저들을 통하여 명백한 표징이 일어났다는 사실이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알려진 터이고 우리도 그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 일이 더 이상 백성 가운데로 퍼져나가지 않도록 다시는 아무에게도 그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경고만 합시다. 그리하여 그들은 사도들을 불러 예수님의 이름으로는 절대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지시하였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여러분의 말을 듣는 것이 하느님 앞에 옳은 일인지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십시오. 우리로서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백성 때문에 그들을 처벌할 방도를 찾지 못하고 거듭 위협만 하고 풀어주었다. 그 일로 백성이 모두 하느님을 찬양하고 있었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마르코 복음 16장 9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간 첫날 새벽에 부활하신 뒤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다. 그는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를 쫓아주신 여자였다. 그 여자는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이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 여자에게 나타나셨다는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 그 뒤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가 다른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 마침내 11 제자가 식탁에 앉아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 그리고 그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꾸짖으셨다. 되살아난 당신을 본 이들의 말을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리아 막달레나, 두 제자, 11 제자에게 나타나신 이야기를 묶어 전합니다. 곧 부활 8일 축제 토요일 복음은 앞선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의 복음을 간결하게 서술합니다. 한편 이 구절의 구성은 단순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함, 목격 증인이 이 사실을 다른 이들에게 전함, 목격 증인들의 증언을 믿지 않음이 반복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를 쫓아주신 마리아 막달레나가 부활하신 그분을 목격합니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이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두 제자가 걸어서 시골로 가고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들은 다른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알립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11 제자가 모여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되살아나신 예수님을 본 이들의 말을 믿지 않던 터였습니다. 마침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함께 모여있던 11 제자에게 이렇게 이르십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제자들이 불신과 깨달음을 반복하며 인간적 나약함을 보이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어쩌면 이것은 교회 공동체 전체에게 부여된 사명일지 모릅니다. 오늘날 교회 공동체가 지닌 부족함과 모자람에도 이 구원의 공동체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파스카 신비를 온 세상에 널리 선포해야 할 거룩한 사명을 지닙니다.